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지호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편안한 집의 이은비 과장입니다.
네,
팀장님, 오늘의 view는 너무 이쁜 집이에요.
맞아요.
오늘의 오편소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늘의 편안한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로 나왔고요. 입지 소개 먼저 갈게요. 초월읍 중에서도 사실 지월리는 밑에 있는 초월이 아니라 송정동과 맞닿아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입지가 좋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차로 판교역까지는 약 35분 정도, 강남역까지는 약 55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중교통은 판교역까지 도보 다 포함해서 약 40분 정도, 강남역까지는 1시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한번 살짝 둘러봐 주시겠어요? 이 보시다시피 동네 자체가 작은 동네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광주는 상권들이 잘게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동네 상권도 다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동네 상권이라고 해서 자그마한 슈퍼만 있는 게 아니라 식자재 마트부터 편의점, 카페 이런 것들 다 도보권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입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이쁜 산맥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도심 속의 생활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우리 산 같은 거 바라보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지라는 생각이 들고요. 구조 같은 경우에는 복층 타입을 촬영을 나왔어요. 실평형은, 분양평형은 약 40평형 정도 되는데요. 실질적으로 복층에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층 공간 빼고 방은 3개, 욕실 2개, 옥상 탑 테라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3억대 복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3억 후반대로 되어 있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약 1,000만 원에서는 담보대출이 나오기 때문에요. 굉장히 적은 편이니까 이것도 유선문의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건 집 보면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소개 도와드릴 건데요. 오늘 마이크 놓고 온 날이에요. 실수로 이날 새내기 찍었는데 음질이 조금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내 시작할게요. 좌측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잘 시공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이렇게 키 큰 신발장 3칸 시공되어 있는데요. 가운데는 거울 또 되어 있으니까 나가기 전에 매무새도 단정하게 해야 되겠죠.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되어 있고 간접 조명도 되어 있는데 지금 전실 공간은 불이 안 들어와요. 여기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바로 오른쪽으로 꺾으면 공용욕실이에요.
네.
공용욕실인데 일단 사이즈가 이 정도면은 진짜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용욕실이거든요. 다만 조금 밋밋해 보이는 게 샤워 부스나 샤워 파티션이 없다라는 게 밋밋하니까 편안한 집에서, 여기 아까 1층에서 건축주님 만났거든요. 제가 부탁드렸어요. 편안한 집에서 계약을 하게 된다면 여기 샤워 부스 달아주기로 하셨습니다. 아까 1층에서 우연히 딱 만났거든요. 너무 좋은 혜택이죠.
<laughs> 네.
자, 맞은편에 있는 첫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방이고요. 실측 사이즈 항상 확인해 주시면 좋은데 이 안쪽으로 남는 공간이 있거든요. 혹시 카메라에 담기나요? 한번 잡아주시면 여기는 실측 사이즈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네.
최대한 좁게 저희가 실측 사이즈를 합니다. 그래서 이곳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 장 시공을 하셔서 미니 드레스룸으로 시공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우리 학생들인데 뭐 중고등학생들, 뭐 수험생들 있으면 여기 미니 독서실처럼 해도 공부 분위기가 딱 잡힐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자녀분한테는 조금 지옥이려나 잘 모르겠네요.
<laughs>
자, 그리고 창호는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KCC 이중창호를 썼기 때문에 단열 방음 성능 뛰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하지만 신축 복층 빌라임에도 불구하고 3억 후반대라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갑니다. 자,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일반적인 강마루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으로 이제 이동을 해볼 건데요. 딱 붙어 있어요. 두 번째 방이고 첫 번째 방과 모든 구성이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간거리 굉장히 가까워 보이는데 실제로 와서 이렇게 보시면은 차가 한 4대 정도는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동간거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4층이잖아요. 채광 이런 것들은 충분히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제 거실 공간으로 나가볼 건데 거실 주방 이렇게 통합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주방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릴까요? 자, 주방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맞춤장 되어 있고요.
네.
냉장고 뭐 2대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데 이쪽으로 오셔서 뒤에 한 번만 잡아주시겠어요? 뒤에 잡아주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추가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니까 뭐 김치 냉장고 두셔도 되고, 그렇죠?
네.
활용도는 뭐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여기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무릎 공간 아예 뻥 뚫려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에도 무릎 공간이 이렇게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두 분 아니면 세 분 정도는 충분히 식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내부는 조금 아쉬운 게 이 옆으로는 다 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는 조금 아쉽다, 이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안쪽부터 한번 보죠. 요 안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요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밥솥장은 이렇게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일 처리 잘 됐고 콘센트도 잘 나와 있고요. 환기창 당연히 되어 있겠죠. 그리고 와이드 싱크볼도 되어 있는데 요즘엔 사각개수대 되게 크고 넓게 잘 되어 있는데 깊이가 조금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넓다 보실 수가 있고요. 청소 상태가 조금 불량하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콘센트도 추가로 또 되어 있고 한샘에 요거 3구 하이라이트 잘 시공되어 있고 하츠 후드까지 기본 구성은 그래도 깔끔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자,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 사이즈 자체는 평범한 것 같고요. 창 밖으로 보이는 view가 벌써 좋죠. 다용도실을 너무 좋아요.
와, view가 너무 좋은데요?
벚꽃도 또 군데군데 펴가지고 다용도실 view만 좋다고 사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거실 view가 진짜 너무나도 좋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고요. 어쨌든 환기창 편성 코트 됐고 바닥에 타일 시공까지 되어 있으니까 뭐 습기나 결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수전 워시타워 자리 층고 다 충분합니다.
높아요.
맞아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맞아요.
그리고 나가서 거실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자, 거실 공간 먼저 보자고요. 또 거실인데, 자, 오, 이쪽에 와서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view가 너무 좋거든요. 이쪽에 오셔서 한번 잡아주시면은 이 옆으로 산맥이 다 보이고 옆에 빌라들 지어진 것도 뭔가 앤티크한 느낌이 약간 들기도 해요.
와, 네.
산 밑에 이렇게 있으니까 약간 스위스 같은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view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빌라를 촬영하게 됐고, 사실 거실 사이즈도 좁은 편은 아닙니다. 이렇게 보면은 체감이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그죠? 여기를 이렇게도 한번 잡아주시면 이 정도면 사실 거실 사이즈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기본적인 구색은 다 갖췄습니다. 참고로 개별 온도 조절기 아니고 린나이로 통합 온도 조절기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안방 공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는 다행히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 사이즈도 이 정도면 넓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그리고 자, 구색을 한번 보죠. 안방 욕실이고요. 안방 욕실은 그냥 무난한 그냥 평범한 안방 욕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급한 대로 샤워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음, 음.
다만 좀 불편하겠다. 그냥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포인트 우드 타일로 포인트 써준 거는 그래도 칭찬할 만한 것 같아요.
네.
옆쪽에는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그래도 드레스룸 나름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가로폭도 사실 이 정도면 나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세로 플러스 가로를 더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길이가 많이 나와서 이 정도면은 부부 사계절 옷은 뭐 딱 간당간당하게 수납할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 이런 기본 구색 갖춰줘야 되죠. 이런 것까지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나가볼 건데, 자, 앞쪽으로 오셔가지고 보시면은 계단 위치도 이 정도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네.
일단은 그쵸, 눈에 크게 거슬리는 게 없고 동선에도 거슬리는 게 없고 그렇다고 방 사이즈가 줄어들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저도요. 음.
이 앞쪽으로 올라가면서 계단의 고는 조금 있는 편이고요. 옆에 폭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자 정도 그냥 딱 한 사람 지나갈 수 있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복층 올라오셨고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자, 요 박공지붕 형태의 틀을 그대로 했기 때문에 사실 층고가 이거 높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방으로 이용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사이즈는 따로 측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보조 싱크볼 정도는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 그래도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공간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면은 환기 될 수 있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방이 되어 있으면 뭐 어떻게 실질적으로 이용하기가 힘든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쪽은 잔집 많으신 분들 창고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되고, 빈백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스크린 같은 거 달아서 우리 집에 뭐 홈시네마 이런 거 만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도 그냥 비슷하다고 이렇게만 참고하시라고 보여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환기창이나 다른 구색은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볼 건데요. 저는 오늘의 집 테라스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와.
우선 테라스도 사이즈 먼저 중요하잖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 뭐 4인 식구가 아니라 뭐 주변 지인분들 불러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플라스틱 테라스가, 플라스틱 테이블 있잖아요. 플라스틱 의자랑 편의점 의자 그거 하나 놓고 맛있게 배달 음식 같은 거 시켜 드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약간 정말 스위스 감성 좀 나지 않나요?
너무 이쁜데요?
그렇죠. 저는 뭐 과장하거나 억지 부리는 거 싫어하는데 이게 눈으로 보시면 아마 조금 더 이쁠 거예요. 자연이나 자연 같은 게 좀 생동감이 더 잘 느껴지니까 되어 있고, 전체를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 이 뒤쪽에 아예 반대쪽 뒤쪽까지도 다 산에 둘러싸여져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요. 지금 살짝 새소리도 들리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에서 가족분들끼리 오순도순 살면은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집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초월읍 지월리에 있는 3억 후반대 복층 빌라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